행님예! 파뿌리의 특기는 무엇인가요?
잘하는 거, 자신 있는 거? 야, 저 사람들 <laughs> 쟤네들 지금 특기 생각하고 있다 지금. <laughs> 제 특기는 또 그 N행시. 강호이 어휘력 좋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회수 오케이 come on.
조회수. 조!
조금만 기다려봐라.
회!
회장님께서 움직이신다.
어, 수!
수 틀리면 그냥 한 번 더 come on.
옆에 퍽픽이 있으니까.
네.
퍽픽! 퍽!
퍽!
픽!
떨어지면 진짜 화낸다 나.
죄송합니다.
<laughs> 처리해. <laughs> 기왕 옆에 있는 거 당신의 특기는 뭔가요?
저는 음악을 잘해요.
아, 근데 이거 인정합니다. 이 친구가 절대 음감이에요.
아, 맞죠, 맞죠. 잘 좀.
옥타, 옥타브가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면.
음, 옥타브까지.
라거든 일단. 근데 오 같은데?
에이 포였습니다.
아!
아,
그게 그게 있어요.
특기 아니네, 특기 아니네.
특기 아니네. 있어.
특기 아니네.
진렬이의 특기는 뭐죠?
아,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뭐 그럴싸한 특기가 딱히 없는데.
아, 당신 그 dragoon dragoon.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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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부활. 우와! 이어서 이어서 우리 특기왕 당신이 제일 잘하는 걸로 보여주세요. 오!
저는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.
Let's go! 도라지 백도라지 내 고향
마지막 행님의 특기는?
아,
저는 애교를 잘 부린다고 여자친구한테 들었습니다.
오, 애교요?
와우.
처음 들어보는데?
앙.